나의 주캐는 의사인 거고 부캐는 락커인 거지.
I've been feeling so small.
네, 갈수록 흥미가 지, 진진해지고 있는데요.
흥미가 진지.
네, 흥미 진진해지는 이 시간에 어, 당신이 지금 가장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요?
이거는 자유. 언제나 그래왔어. 프라이멀 스크림이라는 그룹의 노래 중에 Loaded라는 노래가 있는데 L O A D E D, Loaded. 거기서 맨 앞에 말로 시작해. 두 명이 한, 대화하는 걸로 시작해. 네가 하고 싶은 게 뭐야? 너가 원하는 게 뭐야? 했더니 상대방이 대답하기를 그냥 자유로워지고 싶다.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도록 자유로워지고 싶다. 그리고 오늘 나는 신나게 놀 거다. 하면서 노래가 시작되는데 아, 내가 인생 내내 계속 원하는 건 어떻게 보면 저거다. 그러니까 이 자유라는 게 그냥 막 모든 걸 다 때려치고 할 일을 안 한다 그런 게 아니라, 왜냐면 자유가 그렇게 방종이 돼서는 안 되고 책임감 있는 하에 내 인생을 압박받지 않고 내 스스로 이끌어간다 이거지. 누가 하라는 대로 하는 인생이 아니고 내가 이래야 되지 않을까 하면서 눈치 봐서 하는 인생이 아니고 내가 내린 결정에 따라 그것에 책임을 지고 후회하지 않고 즐기려면 또 즐길 것도 찾고 하면서 그게 자유라고 생각하고 언제나 그걸 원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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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아, 그런 거예요. 뭐 이재용 회장님이 시켜가지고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. 근데 그렇게 자유를 갈망하고 있었다니. 어, 내가 혹시 자유를 어- 억압한 건가요?
아니야. <laughs> 그게 아니야.
내가 구속을 했나?
자유, 자유를 주려 노력하고 있지, 엄마는.
아름다운 구속이라고 생각해 주세요. <laughs> 김종서. 오늘 하루. 지금 당신은 당신답게 살고 있나요?
<laughs> 이 뭐야 이 질문.
아니, 또 개, 또 긴 인터뷰 개판 났다 이제.
나다운 게 뭔데?
그러니까 인턴 선생님 같은 경우는 사실 보기엔 되게 단아하고 부드러운 외모 안에 엄청 강력하고 파워풀한 정열적임을 숨기고 있어요. 숨긴다기보다는 그런 곳이 마련돼 있지 않기 때문이지, 한국 같은 곳에서는.
이게 뭐지? 그 그런 얘기가 있긴 하더라. 파- 오늘 읽었던 책 중에서 그 쉽게 말해서 다들 자신의 부캐가 필요하다.
음,
부캐가 그냥 게임 용어인데 부캐릭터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평소 살아가는 모습이 주 캐릭터라고 하면은 부캐릭터라고 해서 다른 모습을 가지는 순간도 있어야 되고 약간 어떻게 보면 어린애들이 어, 뭐 마법사인 척하면서 논다거나 하는 그런 롤플레잉 놀이들이 그냥 부캐를 가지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야.
음, 음. 아, 아,
그게 좀 해소를 해주기도 하고 어떤 다른 상황에 왔을 때 그 상황에 대한 적절한 행동을 하게도 도와준다고 하더라고.
음, 어,
그러니까 어, 나의 주캐는 의사인 거고 부캐는 락커인 거지.
음.
<laughs> 그래서 나다운 거는 양쪽 다긴 하니까 지금은 그냥 주캐로만 살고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좀 부캐로 많이 못 사는 면이 있고 음악 밴드 동호회도 들고 싶었는데 동호회 활동도 지금 다 중단됐으니까 그거 못해서 내 부캐가 울고 있지.
음. 음. 그렇죠.
그래서 부캐까지 합해져야지 진정한 나긴 한데 그렇게 못 그렇게 치면 제, 질문에 대해서는 no라고 할 수 있겠네.
부캐가 울고 있군요. 음. 슬픈 현실입니다. 다시 부캐가 부활하시길 빌게요. 곧 올 거예요. 아, 오늘 이렇게 정말 귀한 시간 내주셨고 의대생 엄마의 방탈출 구독?
아, 그거 잠깐만.
뭐죠? 네.
저희가 시청자님들께 드릴 게 있어요.
그럼 나 뭐 어떻게 이렇게 해야 돼?
어, 좀 등에서 등에서 꺼내시는 거 어떠실까요?
아, 아, 네, 등에서요? 이렇게요?
머리카락 사이에서 꺼내시죠.
아, 네네네.
머리숱도 많으신데.
아, 네, 우리수 많은데요. 네.
네, 시청자님들께 드릴 게 있어요. 먼저 드리실래요?
네. 네, 제 그 머리, 깊은 머리숱에서 나옵니다. 구독,
좋아요.
댓글까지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